포만감 주는 다이어트식으로 만든 콩비지 김치찌개를 소개합니다. 20여 년 전부터 다녔던 남한산성 내 전통 손두부 생각나 주말에 갔다가 서비스로 주는 콩비지를 담아왔습니다. 콩비지. 비지란 두부나 두유를 만들기 위해 콩을 갈아 콩물을 짜고 난 뒤 남는 찌꺼기를 말하며 한자어로는 대두박이라고도 합니다. 조제 과정에서 콩의 단백질과 지방은 대부분 빠져나가기 때문에 비지의 대부분은 섬유질과 수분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허기만 채울 수 있지 영양분이 딱히 없어서 버리거나 콩비지 찌개를 끓일 때도 부족한 단백질을 돼지고기 등으로 채워주는 편이나 현대인에게는 열량은 적고 포만감은 크며 식이섬유가 풍부한 훌륭한 다이어트 식품이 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나무위키를 참조했습니다. 콩비지 찌개를 위해 밥할 때 쌀뜨물을 1리터 정도 받아둡니다. 지방 보충을 위해 냉동해둔 대패 삼겹살을 준비합니다. 콩비지의 중량을 달아보니 230g입니다. 콩비지 김치찌개의 주 재료 중 하나인 신김치도 꺼내 먹기 좋게 잘라 준비합니다. 콩비지 김치찌개의 재료와 양념을 종합 정리해 봅니다. 콩비지 김치찌개 재료는 콩비지, 삼겹살, 김치, 대파, 양파, 청양고추, 쌀뜨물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제 간단히 야채를 썰어 준비를 해둡니다. 먼저 양파는 잘게 깍둑 썰기를 해줍니다. 청양고추는 먹을 때 매운맛이 적도록 다지듯 썰어줍니다. 모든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냄비를 올리고 불을 켠 후 참기름을 살짝 둘러줍니다. 다진 마늘을 1티 넣고 대패 삼겹살도 넣어 볶아줍니다. 얇아서 금방 익으니 삼겹살이 잘 익도록 저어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게 잘라줍니다. 김치찌개는 삼겹살 외에 멸치다시 육수나 꽁치를 넣기도 합니다. 변색이 된 것을 보니 거의 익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썰어둔 양파를 넣어 잠시 볶아줍니다. 이제 신김치를 넣어 같이 볶아줍니다. 김치는 잘 익는 것이 좋으니 충분히 볶아줍니다. 설탕 1티를 투입합니다. 신김치 냄새를 설탕이 많이 잡아줍니다. 고춧가루 1티를 투입합니다. 고춧가루는 색감도 좋아지고 고추기름을 내주기 위함입니다. 이제 쌀뜨물을 5컵, 약 1리터를 부어 끓여줍니다. 쌀뜨물이 없으면 그냥 생수를 넣어도 됩니다. 진간장 1티를 투입합니다. 까나리 액젓 2티를 투입합니다. 5분 정도 더 끓인 후 콩비지를 전부 넣어줍니다. 다시 끓으면 간을 보시고 부족하면 까나리 액젓을 약간 추가합니다. 대파를 넣습니다. 많이 쓰지 않는 대파는 냉동에 뒀다가 씁니다. 끝으로 썰어둔 청양고추를 넣어줍니다. 이제 다 되었습니다. 손두부 김치를 먹고 가져온 콩비지로 찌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꾹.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ife is real and honest.